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에서 온 이진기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찾아가는 멘토링의 프로그램의 진행 방식은 일단 제 소개 먼저 한 다음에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 그리고 학과, 그리고 이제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이렇게 네 가지 목차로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학과랑 공부법을 중심으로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 소개 먼저 해야겠죠. 그 전에 이제 문제 몇 가지 그냥 간단한 거 했는데, 제가 서울 사람일까요? 아, 네, 전 서울 사람이 아닌데 혹시 어디 사람 같아요? <laughs> 아, 어렵나요? 경상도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장난식으로 제주도라고 <laughs> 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네, 저는 전라남도 영광이라는 곳에서 태어난 촌놈인데 작년에 이제 서울로 올라왔어요. 네. 제 전공은 경영학과일까요? 네, 아니에요. 제 전공은 좀 이따 설명드릴 이제 교육학과인데, 교육학과는 사범대학이라는 단과대학에 소속되어 있는 학과예요. 네, 저는 그 학과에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제가 국가의 부름, 즉 군대를 다녀왔을까요? 네, 저는 아직 군대를 안 가는데 가야겠죠. 네. 저는 아직 미필이고 22살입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진기라고 하고요. 나이는 22살이고 저는 고등학교를 전남 외국어고등학교를 나왔고, 그리고 현재 동국대학교 교육학과 19학번에 재학 중인데 올해는 지금 현재 휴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이라는 동아리에서 부회장 겸 그리고 한 지부의 지부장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대학생 교육기부단이라는 동아리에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이제 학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아까 무슨 학과라고 했죠? 네, 저는 지금 현재 교육학과에 다니고 있는데, 그렇다면 교육학이란 무엇일까요? 딱딱하지만 일단 사전적 정의를 제가 가져와 봤는데, 교육학이란 교육을 근대 과학적 방법으로 연구하고 그 성과를 체계하여 정리한 학문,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짧지만 1년 동안 다니면서 생각한 교육학은 저희 학과에서는 교육의 기본을 잡는 교육학개론이라는 과목을 시작으로 해서 교육기초 과목 및 교육심화 과정까지 타 교육학과와는 달리 교육의 근본을 잡아주는 과목에 대해 배우는 학과라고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학과에서는 일단 제가 교육학을 다니니까 교육학을 왜 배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저는 교육학과이고 일단 사범대가 뭐냐면은 일단 사범대학이라고 해서 교육학을 전공하는 그런 다른 다양한 학과들이 있어요. 전 교육학과이지만 뭐 국어교육과나 수학교육과, 그리고 일반 사회교육, 그리고 과학교육, 영어교육 등등 다양한 교육학과가 있는데 그 중에 교육학과가 다른 학과와 차별되는 그 차별점은 일단 교육학과에서는 정교사 2급 자격증을 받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과정인 교직이수 과목이 있어요. 교직이수 과목이 저희 학과의 주전공인데 다른 학과에서는 이제 교사를 희망하는 학생이라면 교직을 무조건 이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즉 교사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는 거쳐야 하는 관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과목에 대해서 저희는 전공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 과목을 전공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교육학개론이라는 책이고요. 네, 다음은 교육심리. 뭐 이렇게 다양한 책들이 있어요. 네, 이 6가지 과목만 있냐? 그게 아니고요. 네, 저희 학과에서는 일단 교육 전공 기초 과목이라고 해서 교육학개론, 아까 교육심리 그런 과목들 뿐만 아니라 이제 교직이수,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교직이수, 이 학교 현장 실습이 여러분들이 아는 교생을 말을 하는데 4학년 1학기 때 보통 나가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전문 과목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 과목들을 다 배워야 하냐? 그건 아니고요. 일단 전공 기초 과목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야 하는데 이 많은 전공 전문 과목 중에서 필수 전공을 빼고는 이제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이렇게 전공 학점 이수를 맞춰서 하게 되면 되는 시스템으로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1년 동안 다녔는데 그 중에서 교육 심리 과목 중에서 제 학창시절을 되돌아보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중학교 시절에 배웠던 이론 중에 하나인 그 파블로프의 개 실험이라고 있어요. 그 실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려고 합니다.
교육 심리학 중에 행동주의 학습 이론이라고 있어요. 그 행동주의 학습 이론의 대표적인 이론가인 파블로프는 이렇게 말해요. 학습은 자극과 반응 간의 연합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좀 어렵죠? 이제 실제 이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파블로프의 개 실험입니다. 무조건 자극, 조건 자극, 그리고 그런 자극들을 통해 나타나는 무조건 반응, 그다음 조건 반응. 이게 이 실험의 핵심 키인데, 파블로프의 실험은 이런 네 가지 반응과 조건을 중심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개에게 고기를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고기는 뭘 의미할까요? 네, 무조건 자극을 의미하는데요. 이 무조건 자극은 개에게 고기를 보여줬을 때 개에게 무조건 자극을 행한 거예요. 그러면은 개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개는 침을 흘리게 돼요. 그래서 이걸 좀 어려운 용어로 말하면은 무조건 자극에 의한 무조건적 반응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면 다음 예를 보여줄게요. 개에게 고기 없이 종소리를 들려줬을 때 개는 무슨 반응을 보일까요? 개가 침을 흘리게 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개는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왜냐면은 그냥 고기는 먹고 싶어서 자기가 멀리서 볼 때 침을 흘리는 거지만 종소리는 개에게 아무런 자극도 주지 못해요. 그래서 조건 자극에 대한 미반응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고요. 그럼 세 번째, 개에게 고기와 함께 종소리를 들렸을 때 이때는 어떻게 반응을 보일까요? 네. 개는 고기를 보고 침을 흘리게 되는데 이때 고기를 보고 침을 흘리게 되면서 이런 과정에서 계속 반복이 되면은 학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가 나중에는 고기를 보여주지 않고 종소리만 들려줘도 그때는 침을 저절로 흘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건 자극의 조건적 반응 성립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럼 또 더 나아가서 종소리랑 빛이라는 또 다른 조건 자극을 가해줬을 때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이때도 역시 종소리가 이미 고기와 함께 보여줬을 때 종소리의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때도 침을 흘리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어려운 용어지만 용어 정리를 해보면은 고순위 조건 형성이라고 해서 이런 용어를 써서 이제 파블로프는 개실험을 마무리합니다. 이 파블로프의 개실험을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조건 자극이 확립이 되면은 자극에 대한 반응이 유지가 가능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일단 아까 조건 자극이 종소리랑 빛이었는데 이게 조건 자극이 학습을 통해서 정립이 되면은 이제 자극에 대한 반응, 즉 개가 고기를 보지 않아도 종소리랑 빛만 봐도 이제 침을 졸졸 흘리는 그런 걸 말을 해요.
그 밑에 조건 자극 없이 무조건 자극이, 아니, 조건 자극이 무조건 자극 없이 제시되면 이때는 걔는 조건 반응이 점점 약해지거나 반응을 나타내지 않게 돼요. 네, 좀 어려웠지만 여러분들에게 제 학창시절의 경험을 좀 들려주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저희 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어떤 진로를 가질 수 있냐면, 네, 저는 두 가지로 정리해봤는데, 일단 교육학과가 사범대학 소속이니까 일단 교직을 절반 정도는 교직에 대해서 희망을 품고 학과에 들어와요. 그래서 교직 트랙을 살펴보면 일단 교육학 전공 교사가 될 수도 있고요. 네, 평생교육사라고 해서 저희 학과 과목 중에서 평생교육론 그런 등등의 평생교육 쪽의 과목이 4개 정도 있어요. 그 4개를 이수를 하면은 이제 똑같이 정교사 2급 자격증이 나오듯이 평생교육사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증이 주어져요. 그래서 이제 평생교육사 시험을 준비해서 이제 합격하면 평생교육사로 활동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타 과목 교사가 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집니다. 이외의 트랙은 뭐 여러분이 알다시피 교육행정직 공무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다양한 직업이 많은데 일단 저기 빨간 글씨는 네, 제가 지금 현재 희망하고 있는 직업이라서 네, 빨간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봤어요. 네, 이제 교육학과에 대해 학과 소개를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공부하면 좋을지 조언을 해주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일단 저는 지금 2020년인데 저는 일단 2017년도까지 학교를 다니고 2018년 2월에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네, 그때까지 저는 일단 인터넷 강의를 중심으로 공부를 했고요. 저는 심지어 학교 수업 시간에 맨 뒷자리에 앉아서 그냥 선생님의 수업이 저한테 어느 정도 충족을 못 시켜준다 그렇게 생각이 들면은 그냥 선생님 몰래 <laughs> 패드를 꺼내고 공부를 했던 기억도 나는데, 그렇듯이 저는 인터넷 강의를 주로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뭐 한 문제, 어려운 문제 한 문제를 풀기보다는 네, 그냥 그 시간에 10문제를 풀겠다 이런 질보다는 양으로 승부하는 공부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수능이 폭망합니다. 그래서 일단 2018학년도에 학교를 들어가긴 해요. 근데 제 성엔 못 차서 대학을 휴학하고 반수를 시작합니다. 그때는 이제 자기주도적 학습 위주의 공부를 했는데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는 예습하고 복습을 엄청 철저하게 했어요.
막 학교 선생님들이 그러시잖아요. 예습 복습 중요하다. 근데 전혀 와닿지 않았어요. 저도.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전혀 하지 않았고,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예습 복습만큼 중요한 것도 없더라고요. 이게 예습이라는 게 막 꼼꼼히 준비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선생님 수업 듣기 전에 쉬는 시간 10분 동안 그 선생님이 나가실 법한 진도를 그 정도의 양을 그냥 책 한 번만 훑어보는 정도로만 해도 선생님의 설명이 어느 정도 귀에 들어와요. 그런 식으로 예습을 하면 되고, 복습은 이제 그냥 강의만 들었다고 해서 내게 되는 게 아니라 복습을 해야 진정한 내게 되기 때문에 진짜 예습하고 복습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2017년도 제가 현역 때는 질보다는 양으로 승부했지만 이때는 한 문제 어려운 문제를 꼼꼼히 공부를 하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는데, 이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은 오답노트를 작성했어요. 오답노트를 어떻게 작성했냐? 그냥 시중에 파는 오답노트로 작성을 한 게 아니라 시중에 파는 오답노트를 사서 작성을 하기보다 저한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오답노트를 작성하기 위해서 저는 직접 파일을 만들었어요. 물론 뭐 거창한 건 아니지만 만들었는데, 오답노트는 왜 작성해야 될까요? 뭐 단순히 선생님이 숙제 내줘서 단순히 팔운동 하려고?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 뭐 거창하게 말하면 본질을 위한 학습 중 하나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이런 오답노트를 어떻게 작성해야 하냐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목차를 설명드리면 저는 총 7가지의 목차로 구성을 했는데, 그 전에 일단 오답노트를 왜 작성했냐면은 저는 남들한테 보여주려고 그렇게 작성한 것도 아니고 그냥 한번 보고 버리려고 작성한 것도 아니고 다시 보려고, 내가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내가 무엇을 틀렸는지 그때 왜 틀렸었는지 한번 복기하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한 학습을 위해서 작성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일회성이 아닌 다회성의 공부를 위해서 작성을 했던 건데, 목차는 과목, 그다음 출처, 그다음에 문제를 작성했어요. 일단 문제를 작성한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일회성이 아니라 다회성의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나중에 내가 무슨 문제를 풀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용도로 문제를 작성했고요. 문제는 그냥 복사해서 붙여도 돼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내가 생각하는 문제의 키포인트라고 해서 문제 핵심을 적는 건데, 이걸 왜 적냐 하면은 이게 나중에 오답노트를 꼼꼼히 봐도 좋지만 이제 내가 다른 공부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좀 아까울 때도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오답노트를 작성할 때 문제 핵심을 적어줬어요. 왜냐면 문제 핵심을 적어주면은 나중에 볼 때도 내가 아, 이 문제는 무슨 문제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용도로 쓸 수 있고요.
다시 풀어보기. 이게 문제를 오답서 쓸 때 그냥 해설지만 베껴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다시 한번 풀어보는 그런 칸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밑에는 해설지에 그 풀이를 쓸 수 있는 칸을 만들었는데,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는 풀이 방식을 비교해 본 뒤 오답 원인을 분석하는 건데, 저는 일단 네 번째하고 일곱 번째를 가장 중요하게 작성을 했는데, 일단 일곱 번째는 어떻게 작성하냐. 이거는 여러분이 그냥 단순하게 해설지랑 내 풀이 방식을 그냥 단순 비교하는 것보다, 이게 수학을 예로 들면, 제가 수학을 좀 좋아해서 <laughs> 수학을 좀 예로 들면은 하나의 문제를 풀 때 접근하는 방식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좀 다양하게 될 수 있는데, 일단 한 가지로 제가 A라는 풀이 방식으로 풀었어요. 근데 답지에는 B라는 방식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게 내가 A로 풀었다고 해서 아예 틀린 거라기보다 B로 풀면서 어느 정도 접점이 있어요. 문제를 비교해 보면은. 그래서 어느 정도 접점이 있는데, 아, 여기서 내가 놓쳐서 이렇게 틀렸구나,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해설지랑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A라는 방식도 익힐 수 있고 B라는 방식도 익힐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 효과가 되겠죠. 네. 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저는 한국대학생 멘토연합 소속인 동국대학교 교육학과 이진기였습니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